안녕하세요. 사고 좋은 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자존심인 제네시스 브랜드의 지브이칠십입니다. 지브이칠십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팔 일 전세계 동시 출시가 되었으며 경쟁 모델 중 비엠더블유 엑스쓰리와 체급이 거의 일치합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two-line 매트릭스 패밀리 룩이 적용된 지구십과 지브이팔십, 그리고 신형 지팔십과 매우 비슷한 양산형 디자인이 적용되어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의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단순 교환 및 판금이 있는 차량이며 오일, 누유 현황은 전부 양호한 차량입니다. 차량의 입고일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입니다. 성능 보증보험을 받을 수 있는 차량이며 신차 보증기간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사고 좋은 차의 지브이칠십 차량을 보러 갈까요? 외관도 흠잡을 곳 없이 완벽하고 영롱하네요. 전동 트렁크 시연 영상입니다. 내부는 바닐라 베이지 시트와 옵시디언 블랙 투톤 컬러로 너무 깔끔하고 이뻐요.
핸들 디자인도 기존과 차별화된 제네시스만의 디자인이 너무 고급스럽네요. 클러스터 모드 변경 시연 영상입니다. Ambient light의 색상을 차례로 보여드릴게요. 지문인식 시스템입니다. 원격 시동 시연 영상을 마무리로 다음엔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부탁해요.